성장을 못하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딱 깨고 나와요. 우리가 우리를 진정으로 보호해 주는 건 뭐예요? 딱딱한 거. 싸우고 이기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가 평화와 예수님의 딱 부드러운 사랑을 받을 때 쫙 크는 거예요. 연약해졌을 때 크는 거예요. 언제 큰다고? 연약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애기들도 아프면 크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사춘기 때 막 마음이 갑자기 우울해지고 막 그러다음에 뭐 공부를 해서 나 공부도 잘 못할 것 같고 뭐 인생도 잘 못 살 것 같고 이렇게 연약해졌을 때 어쩔 때요? 왜 그런 마음이 들까? 성장하려고. 따라합니다. 시작. 성장하려고. 우리가 마음에 죄가 있고 내가 연약함을 깨달을 때 성장하는 거예요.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성장하냐면 예수 믿는 사람은 내가 죄인이구나, 나 혼자 못 살구나, 이럴 때 막 성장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싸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평화를 왕이신 예수께서 평화를 위해 예수를 믿을 때, 아, 나는 평화가 없구나, 난 싸워야 되는구나, 연약함을 고백할 때 어떻게 된다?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혹시 우리 어린이들이나 학생들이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어떡할까, 이런 연약한 마음이 들었을 때는 아, 하나님 나를 성장시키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성장시키시는구나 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를 성장시키시는구나. 어려워할 거 없어요. 이 나를 공격해오는 공격 세력, 사실은 내가 커가고 있는 증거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암몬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그때 다윗이 그래, 나는 힘도 없고 때리면 맞아야지 뭐. 맞지 마시고 전화도 하고 119에 신고도 하고 엄마한테 얘기를 해야지. 그래, 때려 이러면 안 돼. 암몬이 쳐들어왔어요. 암몬이 어디 있는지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지도인데 맨 밑에 어디에? 에돔 보여요? 그 다음 위에 누가 있어요? 모압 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적들이 많았어. 에돔, 모압. 그 다음 어디에? 암몬. 오늘 사무엘하 10장에서 쳐들어온 민족은 어느 나라 민족? 암몬이었어요. 근데 암몬 위에 뭐라고 써져 있죠? 아람이에요. 그런데 아람 군대, 암몬 군대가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아주 막 4만 명 넘는 사람들이 쳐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왜 랍바라는 게 보여요?
모압의 수도 랍바, 거기에 이제 거기서 쳐들어온 것입니다. 근데 쳐들어온 계기는 너무나도 아무것도 아닌 일이었어요. 전쟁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에 일어나요. 1차 세계대전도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라예보의 거기 황태자 저격사건, 그걸로 전 세계가 전쟁이 났어요. 아주 사소한 일로 전쟁이 납니다. 2차 세계대전도 독일 히틀러가 우리 1차 대전에서 진 거 배상 못하겠습니다. 배고파 못 살겠습니다 하면서 전쟁. 전쟁은 아주 사소한 일로 일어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암몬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었어요. 그 왕이 죽으면 어떻게 해? 조문을 보내잖아요. 뭐, 아유 얼마나 슬프십니까? 이렇게 하면서 다윗 왕이 암몬왕 아하스가 죽자 조객을 보냈어요. 그러면서 부조를 드리면서 아유 왕 임금님이 죽으셔가지고 아드님 얼마나 섭섭하십니까? 하고 사신을 보냈는데 젊은 왕이 되니까 귀가 팔랑귀야. 가지고 중심을 잡지를 못하고 신하들이 와가지고 임금님 지금 다윗의 신하들이 조문을 보냈는데 그거 우리나라 쳐들어오려고 그거 보낸 거예요. 그냥 염탐해 왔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뭐예요? 왕이 무슨 귀?
팔랑귀.
팔랑귀. 중심을 못 잡아. 우리가 다 중심을 잘 잡아야 돼. 대통령이라도 중심을 잘 잡아야 돼. 부인이 이렇게 하세요. 나가세요. 나가고. 아, 나가기 싫어. 중심이 없으면은 흔들려. 아무리 부인하고 행복하게 살아도 자기 중심이 있어야 돼요. 여자들도 중심이 있어야 돼요. 남편만 의지하고 아, 저 남자 만나면 내 인생 행복해지겠지 하고 남자 만났다가 남자가 괴롭히고 그러면 아, 이게 아닌가 보다. 안 돼요. 자기 중심을 잡아야 돼요. 왕이 중심이 없으니까 염탐하러 보낸 것입니다. 했더니 왕이 금세 그런가 해갖고 다윗의 신하들을 붙잡아가지고 조문을 보냈는데 선한 마음으로 착한 마음으로 왔는데 막 친구 생일잔치에 갔는데 선물을 갖고 갔는데 친구가 너 가! 어? 막 욕을 했어. 그러면 얼마나 자준 용준이 친구네 집에 생일잔치 선물 사갖고 놀러 갔는데 가라고 막 욕하고 그러면 기분이 어떨까?
기분이 아주 좋겠죠. <laughs>
<laughs> 아주 기분이 나쁘겠잖아요. 지금 이 다윗의 신하들이 그런 자기야. 거 가는 정도가 아니라, 자, 옷을 중등볼기 엉덩이까지 잘랐으면 어디가 나타나?
엉덩이랑 앞도 다 나오겠죠. 자, 팬티가 속옷이 개발된 건 400년 전이에요. 다윗 시대에는 팬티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팬티 입고 다녔을까? 안 입고 다녔을까?
입고 다녔어.
안 입고 다녔어. 팬티가 없었다니까. 팬티가 발명된 건 몇 년 전? 400년밖에 안 됐어요. 영국에서 처음으로 발견됐단 말이야. 옛날 사람들은 팬티를 다 안 입고 살았다니까. 한 명도 팬티를 안 입고 살았어요. 그러면 다윗 시대 사람들이 팬티 입었을까 안 입었을까?
입었어.
팬티 안 입어. 근데 옷을 엉덩이 중등볼기까지 싹 잘라버렸어. 그러면 어디가 다 드러났다는 거예요? 밑에가 싹 보이게 옷을 잘라버렸단 말이에요. 지금 갑자기 우리는 밑에 자르면 팬티라도 남아있지만 이 사람들은 팬티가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수염을 잘라버렸어요. 자, 우리 동양 사람들은 옛날에 머리를 안 자르고 이 머리를 안 잘랐어요. 그리고 뭘 했지? 남자들은 이렇게 상투를 하고 여자들은 뭘 했죠? 이렇게 비녀를 딱 꼬았죠. 따서. 그래갖고 저 미국의 원주민들 우리 한국 사람 비슷하게 상투를 들고 비녀를 꽂은 사람들이 인디언 중에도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민족도 미국 본토로 간 사람이 유전자적으로 비슷한 사람이 있다라는 연구도 있어요. 그거 마찬가지로 동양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머리를 안 자르고 또 뭣도 안 잘라. 수염도 안 잘랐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조선에 와갖고 머리를 잘라라, 수염을 잘라라 했을 때 우리 조선 사람들이 내 목을 잘라라, 내 머리는 자를 수 없다. 그런 적도 있었어요. 지금은 다 머리 자르잖아요. 한 달에 뭐 한 번씩이라도. 그 옛날엔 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다윗의 신하들을 이 하눈이 옷을 밑에를 딱 찢어가지고 어떻게 홀라당 아랫도리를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수염을 다 쫙 밀어갖고 아주 부끄러워. 차라리 죽었으면 좋을 정도로 부끄럽게 만들어버리고 쫓아내버렸어요. 참. 그래가지고 너무 다윗이 이 이야기를 듣고 속상해가지고 거기서 수염 다 자랄 때까지 오지마. 그래가지고 수염 다 자랄 때까지 도착을 했어요. 그러니 이제 다윗이 속이 부글부글 끓었죠. 나는 선한 마음에서, 나는 착한 마음에서 내가 선물을 보내면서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조문을 보냈더니 그 신하들을 때리고 하체를 다 드러내 보이고 수염을 다 밀어. 이건 나에 대한 공격이다. 생각해서 다윗이 이제 아주 이를 갈았어요. 나를 무시해도 분수가 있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그랬더니 이제 하눈이 눈치를 챘습니다.
그래서 이 하눈은 이렇게 있다가는 우리가 먼저 당하기 전에 먼저 공격하자. 지가 잘못해놓고 당하기 전에 어쩐다? 공격하자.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다. 이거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하눈이 이제 돈으로 1,000달란트. 한 달란트는 약 40kg예요. 현우 40kg 들 수 있어요? <laughs> 금 한 달란트가 약 40kg 돼. 지금 저기 40kg 되는 사람 있어요? 목사님은 80kg야. 목사님 80kg면 금 몇 달란트 몸무게일까?
2달러.
2달란트야, 2달란트. 근데 1,000달란트. 목사님이 500명 있는 무게만큼의 금을 취해서 용병을 샀어요. 용병이 뭔 줄 알아요? 용병, 군인을 산 거야. 자, 내가 싸워야 된다, 나가야 되는데 내가 돈을 주는 거야. 용준아, 너가 내 대신 싸워라. 내가 500만 원 줄게. 싸울래?
응.
<laughs> 돈에 약하고. 근데 현우는 더 싸움을 잘해. 현우, 넌 1,000만 원 줄게. 나를 위해 싸울래?
아니요.
<laughs> 아이고, 그럼 2천만 원.
안 싸울래요.
어?
안 싸울래요.
1억은 어때요?
어, 싸울래요.
<laughs> 그런 식으로 돈으로 싸움 잘하는 사람을 돈으로 매수해서 사와서 싸우게 하는 거예요. 그래, 돈 벌러 왔지 죽으러 온 건 아니죠. 용병들이 노리는 건 죽음이에요? 돈이에요?
돈.
돈을 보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 하눈은 1,000달란트를 통해서 사람들을 몽땅 사서 용병들을 했어요. 그래서 용병들이 메드바, 여기 지도 보면은, 자, 모압 지도 보여주세요. 모압과 암몬 안 넘어가요? 네. 자, 모압과 암몬 사이에 뭐가 있어요? 메드바가 있죠. 메드바에 4만여 명이 모였습니다. 이게 지금도 메드바라는 곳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오늘의 지도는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 있고 요르단과 이란, 시리아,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 있는데 지금 메드바는 어디에 있을까? 어느 나라? 그렇죠. 요르단에 있어요. 만약에 내가 이스라엘에 가가지고 여행을 떠난다면 암몬 사람들이 용병 모아놓은 메드바에 가볼까 하면 요르단으로 가야 메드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메드바에 4만여 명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싸움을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지금 한 장 더 넘겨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암몬의 모압의 이 랍바성이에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랍바성. 암몬, 모압 그 수도에.
지금도 이런 큰 성이 있었다는 건 옛날에 엄청난 어떤 도시였다? 작은 도시였다? 큰 도시였다?
아저씨.
엄청 큰 도시였다. 아주 막강한 힘이 있었던 1,000달란트, 금 1,000달란트로 이렇게 용병을 살 수 있을 정도로 큰 나라였어요. 그런데 이제 다윗이 군대를 보냈어요. 다윗의 군대들은 용병입니까? 나라 지키러 왔습니까? 돈 벌러 왔습니까?
돈 벌러 왔어요.
다윗의 군인들은 돈 벌러 왔어요?
아니요.
나라를 지키러 왔죠. 자, 돈 벌러 온 사람하고 나라 지키러 온 사람들하고 짱 싸우면 돈 벌러 온 사람들이 더 힘이 세겠어요? 나라를 지키고 목숨을 잃어도 내가 나라를 지키러 싸워야겠다 한 사람이 이기겠어요? 돈 벌러 온 사람이 이기겠어요?
나라를 지키는
<laughs> 양쪽으로 의견이 갈라지네요. 자, 돈 벌러 온 사람은 목숨의 위협을 느끼면 어떻게 될까?
도망가요.
도망가. 그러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 한 목숨 바쳐야 되겠다 온 사람들은 어떻게? 아, 끝까지 싸우려고 하겠지. 그게 독립운동이었어요. 3.1운동 때 만세, 대한독립 만세한 게 뭐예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니까 일본 사람이 창이 찔러도 대한민국 만세. 나막 공격을 당해도 고문을 당해도 대한민국 만세. 그래서 임시정부가 생기고 대한민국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3.1운동 그때부터 대한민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조선이라고 안 부르고 언제 쓰니까? 목숨을 걸고 싸웠으니까. 대한민국. 그때부터 대한민국이에요. 1919년 3.1운동 때부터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다윗의 군대와 암몬의 군대가 짱 붙었습니다. 저쪽은 훨씬 숫자도 많고 1,000달란트나 되는 용병들이 쫙 서 있습니다. 여기는 다윗의 군사들 목숨을 걸고 싸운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용사했는데 양동작전을 폈어요. 암몬 사람들이. 이쪽에 양쪽 두 진영으로 나눠서 포위 공격. 포위 공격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한쪽 먼저 싸우고 이쪽 싸워야 될까? 양쪽으로 나눠서 싸워야 될까? 양쪽으로 나눠 싸워야 돼요. 이 양쪽 나누는 싸움은 나폴레옹 알아요? 나폴레옹이 전술 전략의 세계 1위였거든요. 프랑스 왕이었는데 전 독일, 오스트리아, 러시아까지 다 점령했는데 이 나폴레옹의 가장 큰 전술이 양동작전이었어. 군사를 이쪽에 3명, 이쪽에 7명 이렇게 나눠. 그러면 자, 7명 보낸 쪽이 이기겠어요? 3명 보낸 쪽이 이기겠어요?
그렇죠. 이게 나폴레옹 전술 중에 하나였어요. 양쪽으로 나눠서 적들은 5대5로 나눠서 싸운단 말이야. 그러나 나폴레옹은 이쪽은 3명만 보내고 이쪽은 7명 보내. 그러면 나폴레옹 전술은 7명 보낸 쪽에서 빨리 이기고 어떻게? 3명 쪽으로 가갖고 싹 점령해요. 이 전술이 아주 중요했어요. 이 암몬 전쟁도 이 현상이 일어났었어요. 암몬이 양쪽으로 나눠서 공격해왔을 때 이스라엘이 양쪽으로 나눠서 딱 공격한, 군대를 나눠서 공격한 거예요. 성경에 보면 내가 밀리면 너를 도우러 갈 테니 네가 밀리면 날 도우러 와라. 양쪽으로 나눠서 이렇게 하는데 암몬 사람들이 딱 전쟁을 치르려고 하다 보니까 이스라엘의 대비가 전술도 뛰어나고 목숨을 거는 눈빛이 푸툭푸툭 빛나고 막 하니까 용병들이 어? 이거 우리 돈 벌러 왔는데 이거 이러다가 우리 목숨 빼앗기는 거 아니야? 슬금슬금 도망가가지고 다 어디로 들어갔어요? 아까 무슨 성? 랍바성으로 다 도망가. 그래가지고 누가 이겼어? 전쟁도 제대로 치르지 않고 어째? 다윗이 이겨버렸어요. 이스라엘이 이겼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꼭 이겨야만, 꼭 전쟁 치러야 되는 게 아니라 죽을 각오로 덤비면 사람들이 도망가게 돼 있는 거예요. 마귀와 전쟁을 할 때 죽을 각오로 에이 한번 해보자 하고 딱 덤비는, 도망가 버렸어요. 그래서 성경에 이제 싸움 못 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하눈은 이제 더 속상해가지고 아이 용병들 금 1,000달란트, 목사님 몸무게 500배 되는 금 그거 끌어 모아가지고 용병 사놨더니 아이 잘 못 싸우네. 그래서 더 좋은 용병을 이제 불러와야 되겠다 해가지고 아람 사람들을 이제 불러왔어요. 아람 아까 암몬 위에 나라, 이스라엘 위에 나라가 아람이거든요. 아람 사람들을 이제 불러왔어요. 그래서 이제 소바를 비롯해서 많은 아람 사람들이 이제 흩어져서 살고 있었는데 아람 사람들에게 이제 또 돈으로 용병을 사왔습니다. 자, 지도를 보여주세요. 자, 저 하닷에셀 군대장관 소바 써져 있는데 보여요? 자, 여기가 이제 모압, 암몬, 이스라엘이 있고 쭉 위에 아람 다메섹 있죠? 아람 소바, 이쪽 아람 사람들이 이스라엘 위에 큰 나라였는데 여기 용병, 그전에는 이제 다른 나라 용병은 이제 좀, 이것들은 목숨 위협을 느끼니까 다 도망가 버리고, 그래도 북방 쪽에 사는 사람들이 용감하고 정말 잘 싸울 수 있겠지 해가지고 하닷에셀 군대 장관 소박을 비롯해서 군대들을 이렇게 이제 끌고 내려왔습니다. 정예 부대를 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또 전 병력을 소집해가지고 이제 헬람으로 갔습니다. 아까는 저 가운데 요르단에 있는 거기서 싸웠고 이제 위쪽으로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군대와 공격을 이제 전쟁을 피웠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아람 군대는 어떻게 됐을까? 패했어. 이번에도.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싸우니까 이긴 거야. 그래서 실제로 아랍 전쟁이라고 현대 전쟁사에 있었는데 이스라엘이 나라를 세우니까 이란, 이라크, 이집트 해서 7개국이 전부 다 이스라엘을 공격했어요. 근데 이스라엘에는 그 공항에 가보니까 막 사람들이 막 타타타타 미국 공항, 프랑스 공항, 영국 공항에 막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전쟁 났는데. 그래서 가서 물어보니까 당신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아우, 난 이라크 사람입니다. 전쟁 나서 도망쳐 왔습니다. 전 군대 안 가려고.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막 이스라엘로 가고 있는 거야. 왜 이스라엘로 가고 있습니까? 유학 중인데 저는 영국 사람인데 유대인입니다. 전쟁 났고 나왔다 보니까 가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려고 갑니다. 누가 이기겠어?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이겼어? 이란이 이기겠어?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이겼어요. 그리고 마지막 전투 때 전부 다 비밀 무기를 하나씩 지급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게 뭘까?
총.
성경책이었어요.
용기를 주.
성경책을 전부 다 하나씩 나눠줬어요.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우라. 그래서 아무도 이스라엘이 이길 줄 몰랐는데 이스라엘이 이겨버린 거야. 1차, 2차, 3차 중동 전쟁이라고 그래요. 여러분들 세계사에 관심 있으면 1차, 2차, 3차 중동 전쟁에 이스라엘이 이긴 거를 우리가 배울 수 있어요. 목숨을 걸고 싸워.
조금만 해봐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기서 이 그 많은 연합군을 싸워서 이기게 된 거예요. 대승을 거뒀어요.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악한 영적 전쟁, 죄와의 전쟁, 죽음의 전쟁을 예수님이 이기셨으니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죽음의 위기에서 아, 나 죽기 싫어. 어쩌가 나는 이제 죽으면 어떡할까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영접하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나를 인도하시니까 승리를 믿고 죽는 거예요. 공부할 때도 주님께서 이기셨구나.
전쟁에서 승리하시고 외로움, 슬픔, 어려움, 낙심 말랑말랑해질 때 내 성장의 시간이구나 하면서 믿음으로 자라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과 저주와 연약함을 이기시고 승리하셨듯이 우리도 연약해졌을 때, 우리도 낙심됐을 때, 우리 슬플 때 예수님을 믿고 승리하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찬송 115장. 우리 다음 주에는 10시 반에 오셔서 달란트 예배 드리고 어른 예배 끝난 다음에 달란트 잔치 어른 학생 같이 통합 예배 드리고 바로 달란트 잔치 하고 엄마 따라서 집에 돌아가면 됩니다. 알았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오신 우리 성도님들이 달란트 잔치 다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꼭 친구들이랑 잘 말해서 열심히 참석하고 달란트 잔치 한 사람들도 복되지만 또 1년 내에 잘 못 나오다가도 그 잔치 한번 오는 것도 복된 일입니다. 우리 예수 선물 같이 받아야죠. 자, 기쁘다 구주 오셨네. 우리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교회여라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